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드리면서 시작하려고 해요. 여러분이 믿으시는 하나님은 가까이에 계십니까? 멀리 계십니까? 자, 가깝다 멀다 하는 거, 이 거리에 관한 표현입니다. 같은 집에 사는 사람은 나와 가깝겠고요. 미국에 사는 사람은 멀리 있죠. 가까우면 되게 익숙하고요. 멀면 나와 상관이 없습니다. 다른 한편으로 이 표현은 마음의 거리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한 식탁에서 서로 밥을 같이 먹더라도요, 마치 모르는 사람인 것처럼 멀게 느껴지는 대상도 있고요. 미국에 살더라도 매일 전화나 카톡으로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그리워한다면 가깝게 느껴지겠죠. 따라서 가깝다는 것은 친밀감을 나타내고요, 멀다는 것은 거리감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와서요. 여러분이 믿으시는 하나님은 가까이에 계십니까? 멀리 계십니까? 자, 우리 23절을 읽으면서 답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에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이 말씀에서 질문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물으세요. 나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그분이 이렇게 물으시는 이유가 뭘까요?